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걸그룹 슈가 출신 배우 아유미가 십일 년의 공백을 깨고 본격적인 한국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예능에 출연하며 한국 활동을 하고 있는 반가운 얼굴 아유미. 일본 돗토리현 돗토리시에서 태어난 제일교포 삼 세로 그녀를 둘러싼 오해와 소문들로 어려운 날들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성공적인 데뷔, 예능과 솔로 활동까지 아유미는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아홉 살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머니와 대한민국에 있는 외할머니 댁에 놀러왔다가 에이치오티 콘서트를 보고 돌아오는 길에 서울 명동에서 캐스팅됐습니다. 그 길로 한국에 와서 연습생 생활을 하다가 이천일 년 걸그룹 슈가의 멤버로 황정음, 박수진, 육혜승과 함께 활동했습니다. 데뷔 초기에는 인지도가 높지는 않았으나 예능 멤버 아유미로 인해 서서히 인지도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아유미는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서툰 한국어와 귀여운 매력으로 독특한 캐릭터가 만들어지며 한국어 발음과 억양이 시청자들에게 귀엽다는 반응을 얻었고, 아유미의 발음은 많은 연예인들이 성대모사를 할 정도로 국민 개인기화 되었습니다. 이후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높였고, 멤버 한 명 한 명의 노력이 빛을 발하여 걸그룹 암흑기 시절임에도 슈가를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었을 정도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사 년에 황정음이 돌연 배우로 전향하기 위해 탈퇴를 선언했고, 이천육 년에는 박수진도 연기를 위해 탈퇴를 선언하면서 슈가는 자연스럽게 해체가 되었고 아유미는 솔로 가수로 데뷔하게 됩니다. 아유미는 쌓아온 예능감과 두터운 팬층을 기반으로 솔로 앨범 큐티 하니를 발매하고 대 히트를 치게 되고 많은 패러디를 낳으며 다시 한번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한국 활동을 할 줄 알았던 아유미는 큰 인기를 뒤로한 채 가족들이 있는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아유미는 이천팔 년부터 새로운 예명 아이코닉으로 가수 활동을 하고 이토 유미라는 이름으로 배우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중국적 한국을 버렸다. 아유미는 갑작스러운 한국 활동 중지와 함께 이중국적 논란에 휘말리게 되면서 한국을 버렸다라는 비난과 일본 활동 당시 한국을 비하했다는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먼저 이중국적은 사실이 아닙니다. 부모님 모두 토종 한국인으로 아버지는 한국 국적의 제일교포 이 세, 어머니는 대한민국 충청도 출신으로 일본 유학을 갔다가 제일교포 남편을 만나 결혼했기에 아유미는 혼혈이 아닌 토종 한국인입니다.
아유미의 본명은 이아유미로 전주 이씨라고 하며 일본에서 출생한 제일교포 삼 세로 성인이 된 후 한국을 택해 대한민국 단독 국적입니다. 방송에서 여권을 공개하기도 했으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신분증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국을 버렸다라는 말과 한국 활동이 부끄러웠다라는 소문도 모두 잘못된 소문이었습니다. 아유미는 당시 솔로 곡까지 내며 상당한 인기를 누리며 활발하게 활동했지만 배우의 꿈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인기가 많았지만 예능 속 엉뚱하고 귀여운 이미지 때문에 배우로서 섭외가 들어오지 않아 일본으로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일본 활동 당시 한국 활동에 대한 과거를 밝히지 않아 생긴 오해에 대해선 나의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 과거의 활동을 숨겼을 뿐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유미는 이미지 변신을 위해 성형을 하거나 삭발까지 감행하는 등 방송용 이미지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이 보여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활동하며 배우, 가수, 모델로 십 년간 일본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한편 슈가 해체 이유가 사실 아유미와 황정음과의 불화설 때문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황정음은 이천구 년 십일월 십팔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한밤의 티비 연예에서 그룹 슈가에서 탈퇴하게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보통 그룹으로 활동하면 누구 한 사람이 부각되는 경우가 많은데 슈가에서는 아유미만 부각됐다. 나는 누구한테 묻히는 게 싫었고 속상했다고 솔직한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또한 황정음은 지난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스타 인생극장에서도 아유미에 대한 질투심에 대해 솔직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황정음은 아유미의 존재에 큰 자괴감을 느꼈다. 슈가 당시 리드 보컬로서 팀 메인으로 활동했다. 하지만 아유미 인기가 높아질수록 옆으로 밀려나는 게 힘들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유미는 방송에 나와 공식적으로 불화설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히며 멤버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아유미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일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리한 닥터엠에서 한 패널은 아유미에게 이천사 년 리더인 황정음 씨가 탈퇴했다. 누군가에게 묻히는 느낌이 들어 슈가를 하고 싶지 않다는 뉘앙스의 인터뷰를 하면서 슈가의 불화설이 기정사실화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아유미만 잘 됐다. 이에 아유미는 정음이는 성격이 쿨하고 솔직한 친구다. 좋은 면도 있지만 오해받기 쉬운 면이 있다며 사이가 나쁘다는 루머가 돌았지만 불화설은 오해일 뿐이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아유미는 슈가 멤버들과의 친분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사이가 좋았고 지금도 자주 연락한다. 단체 메신저방도 아직 있다고 멤버들과의 남다른 친분을 과시했습니다. 이어서 정음이는 둘째를 낳고 몸조리를 열심히 하고 있다. 혜승이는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 중이다. 수진이도 아기 엄마로 잘 지내고 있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